어차피 안 밝힐 겁니다. 왜냐하면 당사자들이 다 인정한 거니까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다시 묻게요. 법원 행정처에서 해당 사건에 대해서 재판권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재판권 없는 사람들이 재판 결과를 취소하자고 결정을 했습니다. 왜 이래서? 재판권 침해입니까? 아닙니까?
판단 사항인 것 같은데요.
이게 판단 사항이라고요? 저는 형사상 유무죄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사법권 침해냐 아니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판단 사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그럴 수가 있나요? 왜 그렇죠? 어떤 여지가 있는 거죠? 그럼 제가 하나 더 팩트를 더 불러드릴게요.
그러니까 네.
그 다음에요. 그 회의 직후에 그 해당 결정문을 검색 제외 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해당 재판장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직권 취소해라. 해당 재판장이 직권 취소했습니다. 실행으로 나아갔어요. 그래도 여지가 있습니까? 이게 사법권 독립 침해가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까?
제가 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미 서울고등법원 재판부에 배당이 되었고
아니, 유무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유무죄 여부를 떠나서 유무죄의 전제가 되는 판단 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 후보자님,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헌법사항이기 때문에 전제가 되지 않습니다. 형사상 직권을 남용했느냐 여부가 그 사건의 쟁점이고요. 지금 제가 묻는 건 헌법 원칙에 대한 걸 묻는 겁니다. 후보자, 이거 답변 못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답변 못 하시는 게 지금 이상한 상황이에요. 국민들이 이상하게 보실 거예요. 재판권 침해가 아닙니까 이게?
팩트에 대해서는 모두 본인들이 인정했다고 말씀을 하셨지요.
네. 네네.
그거에 대한 판단을 제가 하는 것은 저는
자, 후보자님이 서면 답변을 하실 때도 이렇게 하셨어요. 대법관은 내 외부의 부당한 간섭에 좌고우면하지 않고 독립해서 재판해야 된다. 내부의 부당한 간섭에도 좌고우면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왔습니다.
민사 11부 재판장이라면 이런 간섭이 있었을 때 어떻게 하셨을까요?
네. 저는 좌고우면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이미 등록했기 때문에 그런 전화가 와도 따르지 않았을 겁니다.